나오면 좋겠지만요. 볼이 그만큼 좀 더럽다는 말이죠.
최준석도 볼카운트 유리합니다. 오구 바깥쪽에 어, 주심이 꿈쩍하지 않았습니다. 볼넷으로 무사 주자는 이 루와 일 루, 승부는 풀카운트까지 이어집니다. 강민호 바깥쪽 참아내면서 다시 한번 볼넷. 노아웃 주자 만루, 동점 주자가 출루합니다. 동점 주자 출루해 있습니다. 김준태 밀어친 타구 삼 루수 라인 안쪽에 페어볼. 좌익수 왼쪽에 떨어집니다. 삼 루 주자, 이 루 주자 두 명의 주자가 홈으로 들어옵니다. 그리고 저 삼 루 타자 이 루까지 들어갑니다. 스코어는 육 대 오, 한 점 차까지 접근한 롯데자이언츠입니다. 김준태 이 타점 적시타. 자, 롯데 자이언츠의 팬들이 환호하고 있습니다. 자, 일단 카운트 불리합니다. 원볼 투 스트라이크. 낮은 볼 외야 쪽으로 뛰어보냅니다. 좌익수 잡았고요. 삼 루자 홈으로 스타트. 홈으로 뜁니다. 쏩니다. 홈에서 세이프입니다. 희생플라이 타점. 스코어는 육 대 육. 경기 구 회 말 원점으로 돌아옵니다.